안녕하세요, 선키입니다. 오늘은 F2L 광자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F2L은 이렇게 크로스가 완성된 상태에서 1, 2층을 맞추는 과정인데요. 초급 공식과는 다르게 1, 2층을 한 번에 맞추는 과정입니다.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처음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본형부터 살펴보러 가시죠. 첫 번째 기본형입니다. 이런 거를 pair라고 합니다. 이게 첫 번째 pair고요. 이거는 R, U prime, R prime 이렇게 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다음 pair입니다. 이거는 아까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왼쪽으로 하는 겁니다. 이거는 L prime, U, L 이렇게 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 pair입니다. 이번에 제가 pair라고 말하는 조각은 이 조각과 이 조각인데요. 이게 왜 pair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R 이렇게 올렸을 때 이게 아까 그런 모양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어쨌거나 이걸 넣는 방법은 R, U, R prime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방금 세 번째 상황을 좌우 대칭한 건데요. 왼손으로 그대로 하면 L prime, U prime, L 이렇게 하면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부터 그 기본형을 유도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형으로 유도하는 방법은 상당히 어렵고 까다로운데요. 저와 함께 한 단계씩 차근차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빨간색, 초록색 pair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기본형을 유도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제 저와 첫 번째 상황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상황입니다. 지금 여기에 들어가야 할 빨간색과 초록색 엣지 조각은 여기 있고, 여기 들어가야 할 빨간색과 초록색과 흰색 코너 조각은 이쪽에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결합하여 여기에 넣을 것입니다. 지금은 윗면의 색깔이 같고 이 조각을 연결시켜야 합니다. 이때는 이렇게 있을 때 흰색을 항상 옆으로 이동시켜줍니다. 그러니까 흰색이 옆을 바라보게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두 개를 결합할 건데요. 흰색을 옆을 보게 했다면 이 조각을 그대로 뒤로 빼주고 이 엣지 조각을 이 자리까지 보내줍니다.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U2를 하여 여기까지 보내줄 수 있겠죠. 그 후에 이거를 다시 내린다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pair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얘를 다시 U2를 해서 끌고 와서 이렇게 앞에서 말한 기본형 넣는 방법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상황입니다. 이번에는 이 조각이 여기 있고 이 조각이 여기 있습니다.
이거는 어떤 기본형으로 유도해야 하느냐 하면 이 상황, 이렇게 해서 여기 색상이 다른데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상황, 이 상황으로 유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럼 다시 살펴보자면 아까 그 상황으로 유도하려면 이번에도 역시 흰색을 이렇게 옆에 놔두고 또 숨긴 후 이 엣지 조각을 여기 앞쪽으로 이동시켜주고 다시 원래대로 한다면 이렇게 페어가 되었습니다. 이 페어를 넣는 방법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상황입니다. 이번에는 앞에 두 가지 상황과는 조금 다른데 무엇이 다르냐 하면 흰색이 이번에는 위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이때는 이 엣지 블럭의 이 앞 색깔을 이렇게 센터 색상과 일치시켜준 후 이거를 숨긴 후 이거를 이 코너 블럭을 엣지 블럭 위까지 이렇게 끌고 와주면 페어 같은 모양이 되었죠. 다시 원래대로 하면 이렇게 페어가 되어 있습니다. 얘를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앞에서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 방금은 오른손잡이, 그러니까 오른손 공식을 한 거고 왼손으로 그대로 하시면 왼쪽에서도 페어를 슬롯에 넣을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상황이었습니다. 꼭 이런 상황이 아니어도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이거를 숨기는 곳이 이렇게 비어있는 슬롯이어야 합니다. 이런 슬롯을 이렇게 하면 이미 맞춰져 있는 게 망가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꼭 비어있는 슬롯을 움직여야 정상적으로 F2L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F2L 잘 못하시는 분들 또는 F2L을 이제 막 접근하시려는 분들 제 강의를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